부분 도색 관리를 잘 못하고 도색도 잘못된 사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벤츠 A클래스입니다. A클래스. 여기 보시면 동영상에 표현이 잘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물결이 칩니다. 이렇게 딱 보니까 부분 도색을 여기서 이만큼 도색한 것 같습니다. 아마 처음에는 이 정도 티 안 났을 텐데 이게 부분 도색 같은 경우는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전체 도색도 마찬가지지만 도색을 하게 되면 이렇게 경계 부위가 집니다. 아마 처음에 스크래치는 이쯤에 있었을 걸로 예상됩니다. 그래서 아마 도색을 여기까지 한 것 같은데 부분 도색이든 전체 도색이든 하고 나면 최대한 햇빛에 노출시키지 말고 그 다음에 그 손세차 자주 하시면서 왁스 코팅 자주 해주시면서 표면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, 이런 식으로 부분 도색을 잘못하게 되면 티가 더 많이 나게 됩니다. 그래서 부분 도색 잘 하셔야 되고 관리도 잘 하셔야 됩니다. 신호정비입니다.